안녕하세요, 세빈.
채입니다.
네, 오늘의 사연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 살 직장인입니다. 이번에 친구들과 다 같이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의견이 엇갈려서 고민입니다. 저희 얘기 좀 들어보실래요?
친구들과 여행 진짜 너무 부러워요. 나도 여행 가고 싶다.
음, 저를 포함해 네 명의 친구들과 떠나기로 한 여행. 일이 바쁜 와중에 겨우 휴가를 냈기 때문에 최대한 편하게 쉬고 싶었어요. 그래서 무조건 좋은 호텔로 가자고 했죠. 그런데
아, 이거 뭔지 알 것 같아. 누가 호텔 가기 싫다고 했구나.
그렇습니다. 캠핑족 친구 한 명이 여행의 묘미는 캠핑이라며 경치 좋은 캠핑장을 이미 정해놨다는 거예요. 심지어 온갖 캠핑 용품들을 본인이 다 챙겨오겠다면서 한껏 신이 난 거 있죠?
아, 캠핑족이랑 호텔족은 너무 상극인데요?
아, 그니까요. 같이 여행 갈 수 있을까요? 일단 사연 계속 읽어볼게요. 아니, 캠핑이 웬 말입니까? 텐트 치고 짐 들고 다니느라 고생하자는 거지. 그게 여행인가요? 어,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. 푹신한 침대와 쾌적한 환경의 호텔방. 얼마나 좋습니까? 저녁 분위기 좋은 바에서 칵테일도 마시고요.
이분 진짜 호캉스 제대로 즐길 줄 아시는 분이에요, 지금. <laughs> 세빈 씨는 호캉스랑 캠핑족 중에서 어떤 게 더 좋아요?
음, 저는 솔직히 둘 다 좋아해서 한쪽 편만 들기가 조금 어렵네요. 뭐 둘 다 나름대로 매력 있잖아요.
그래서 어디로 갈지 정했어요?
공정한 결정을 위해 투표를 한 결과 캠핑 두 표, 호캉스 두 표가 나왔습니다. 아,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우리의 여행 계획 어쩌면 좋을까요? 오랜만에 모이는데 예쁜 호텔 가서 사진도 찍고 수영도 하자.
난 캠핑 좋은데? 왜? 생각보다 피곤하지 않고 재밌어. 그래, 너희랑 캠핑 가려면 얼마나 기다렸다고. 난 호캉스에 한 표. 호텔 침대에 누워서 편하게 쉬고 싶다. 난 텐트에 누워서 밤하늘에 별 보고 싶다.
결국 호캉스 두 표, 캠핑 두 표야?
어렵다, 어려워. <laughs> 호캉스랑 캠핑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건 엄마가 좋아? 아빠가 좋아? 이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.
음,
<laughs> 둘 다 얼마나 매력적인데요.
음, 여행 가서 하루만 잘 게 아니라면 하루는 캠핑, 하루는 호캉스 어떨까요? 현명한 결정하시길 바랄게요. 자, 오늘은 설레는 여행, 호캉스에 대한 고민을 들어봤습니다. 우리도 쉬는 날 호캉스 같이 갈래요?
날씨 좋은 날 캠핑도 같이 가요.
음, 좋아요. 우린 싸우지 말자고요. <laughs> 여러분도 힐링을 계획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
안녕!